블랙크랩의 습격.
하고 있지만 내 어둠의 마법을 더하면 반대로 그림 속에 가둬버릴 수 있지. 몰래 숨어들어 물건을 훔치고 무엇이든 부숴버리는 스마일 크랩. 가서 공주를 그림 속에 영원히 가둬버리거라.
알겠습니다, 블랙다이아님. 에? 어? 아니 저거 그거 뭐지? 어? 블랙크랩? 어? 그렇다면 학교가 위험해지잖아. 이.
밖에 위험해진다고?
갑옷의 친구 메타팔콘! 응차! 이, 지, 헬로카봇! 난 갑옷의 친구 팔콘. 난 갑옷의 친구 플래시야.
여보세요?
저턴, 오늘 어떤 일로 불렀지?
아, 괜찮은데요?
지금 학교 미술실에 블랙크랩이 나타나는데 상대를 할 수 있겠어?
약간 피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그 사진 상으로는 피가 좀 나온 것 같아요.
물론이다.
예.
어서 작게 만들어줘. 응?
피가 나오면 좋지가 않죠.
알았어. 헬로 카봇 미니!
힘을 줘요, 지금도?
합, 플래시 합치다.
어제부터요?
마그네틱 로스
어제부터 골 들었다고요? 아까 열한 시부터 뭐,
메타팔콘 트랜스포메이션.
열한 시부터 뭐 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럼 빨리 출동해볼까?
피가 어제부터 있다고요?
출동해볼까?
어제부터 골 들었다면 정상은 아니네요. 너무 오래됐어요. 피가 나와서 좋지 않구나. 그러네요. 어? 어제 났다고요? 어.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이거? 진짜? 좋지가 않네요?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예, 뭔가 정상은 아니에요. 어제부터 골 들었다면 정상은 아니에요.
무슨 일이야?
알겠습니다. 제가 또 준비해가지고 한번 봐야 되겠네요. <laughs> 안 되겠네요. 예, 네. 예, 정상은 아니에요. 예. 예.
그림 속? 설마, 뭐, 블랙크랩만이지?
알겠습니다.
블랙크랩이 순간이 똥을 쓰는 법이 뭔지 알겠군. 그건 안 했다.
우산 다 먹었어, 우리?
어.
어, 잘했어.
사탄, 아무래도 마이티를 불러야겠지? 알았어.
알았어.
아, 따라하지 마.
알았어, 미안해, 안 할게.
나 후회하게 될 거야.
뭐 한다고?
마이티로! 응차! 이제 헬로카봇! 자! 차탄, 난 티로! 오늘 어떤 일로 불렀어? 마이티로! 저 블랙 전갈이 노란색 색 친구들 가져온 게 분명해. 알았어? 제스포메이션! 자, 열정 버튼! 하!